할렐루야. 믿음 안에, 주님 안에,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소개하여 올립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작은 사랑의 실천자가 되는 하루가 되십시다. 바보 의사라고 일명 말하는 한 의사가 있습니다. 이 의사는 어떤 환자를 진료하고 나서는 간호사에게 이 환자에게는 닭 두 마리 값을 내어주시오라고 말했습니다. 병이 나으려고 무엇보다 잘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 환자에게 써준 병원장의 처방이었습니다. 어느 생활이 어려운 분이 병원에 입원했다 퇴원해야 되는데 돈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막막해하고 있을 때 병원장은 그 사실을 알고 환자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밤에 뒷문을 살짝 열어놓을 테니 어서 집으로 가시오. 뒷문으로 몰래 빠져나가도록 하며 병원비를 해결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당시 백 원 하는 담뱃값만도 못한 월 보험료 육십 원과 뜻있는 사람들의 성금을 가지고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전 국민에게 의료보험이 확대될 때까지 이십만 명에게 영세민 조합원에게 의료 혜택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가보다 십 년 앞서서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 의료보험을 만든 사람입니다. 그는 뇌경색으로 반신이 마비되었을 때까지 무의촌 진료를 다녔고 서울대와 부산대학에서 의대 교수로 역할을 했고 부산복음원장으로를 지냈으며 그가 세상 떠날 때까지 방 한 칸 없었습니다. 자신의 소유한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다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를 가리켜 바보 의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바보 의사라는 말을 들으면 그의 인생에 성공한 것이라고 말했고, 그리고 인생의 승리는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님과 환자만 섬긴 작은 예수 장기려 박사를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이 뒷받침되는 작은 사랑의 실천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